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지난 시간에 안 온 친구들이 있을 텐데 무슨 설교했었냐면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셨었어요. 그쵸? 그거 생각나죠? 세례는 누가 받냐면 죄인들이 받았어요. 바리새인이나 서기관들, 사두개인들은 세례를 안 줬단 말이죠. 근데 예수님이 죄인이 아니면서도 세례를 받은 이유는 우리의 죄를 위해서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이제 세례를 받고 나서 마귀에게 광야로 가서 시험을 받았어요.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하신 후에 마귀에게 시험을 받았어요. 그런데 사실 하나님이 그 시험의 주체였었어요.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을 했지만 그 시험을 허락하신 분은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이 왜 시험을 허락하셨을까? 저번 주에 무슨 얘기 했었냐면 시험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다 그랬어요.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시험을 당해요. 시험 아시죠? 학교 시험 말고. Temptation이라는 시험이 있어요. 유혹이란 말이잖아. 우리 죄, 우리 욕심, 우리 유혹에 이끌려서 하나님께 벌을 받을 때가 있어요. 그런데 또 한 가지 시험은 뭐가 있냐면 테스트라는 시험이 있어요. 성도에게는 이런 테스트가 있어요. 지금 예수님이 마귀에게 시험 받은 거는 그 테스트였어요. 아담과 하와가 처음에 선악과를 먹지 말라고 했던 것도 테스트였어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런 테스트가 있어요. 신앙에 있어서. 왜요? 왜 그래요? 독수리가 새끼를 높은 데서 떨어뜨려서 강하게 키우고 호랑이가 절벽에서 자기 새끼를 밀어내면서 강하게 키우듯 하나님도 이런 자기 백성들에게 이런 시험을 주시면서 요 시험을 이길 때 그만큼 앞으로 나갈 수 있는 거라 그랬어요. 그래서 캐스트 어웨이라는 영화 얘기도 했죠. 큰 파도가 있을 때 파도를 넘지 못하면 무인도에 갇히는 거고 큰 파도를 이겨냈을 때 이제 정말 더 좋은 세상으로 갈 수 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테스트 시험을 준다라고 했어요. 이 시험의 종류는 세 가지였어요. 마귀가 우리에게 주는 시험은 항상 똑같아요. 육신의 정욕, 떡으로 시험하고, 안목의 정욕, 높은 데서 떨어져봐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이생의 자랑, 야, 이 세상 것 너에게 다 줄게, 나에게 절해라, 이런 거. 그런데 성경에서는 어, 이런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이 시험을 이기는 방법이 한 가지 있습니다. 이게 제일 중요했어요. 저번 주 설교의 요지죠. 뭐였냐면 오직 말씀이었어요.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취하라 그랬거든요. 진리의 허리띠를 매고 의의 흉배를 하고 믿음의 방패와 구원의 투구와 어, 복음의 신발을 신어. 근데 마귀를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공격용 칼, 칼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랬어요. 말씀을 알아야지 마귀를 이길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도 광야에서 마귀가 이렇게 말씀으로 시험할 때 말씀으로 이겼어요. 네, 말씀으로 이기면서 우리에게 어, 이런 시험은 말씀으로 이길 수밖에 없다라는 걸 가르쳐 줬어요. 그러니까 오늘도 말씀을 잘 들으셔야 돼요, 여러분. 말씀을 들어야지 우리가 마귀 사탄의 시험이 올 때 이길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십이 절 말씀 오늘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요한이 잡히셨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자, 이렇게 시험을 당한 후에 어, 이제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이 되는데요. 첫 십이 절에 뭐라 그러냐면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라 그래. 요한이 누구예요? 세례 요한. 어, 예수님께 세례 준 사람이 지금 누구에게 잡힌 거냐면 헤롯 대왕이라는 어, 이 당시에 왕에게 잡혔어요. 요한이 헤롯 왕에게 왜 잡혀갔냐면 요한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헤롯이 나쁜 왕이야. 자기 남동생이 있어. 빌립이라는 남동생이 있는데 그 자기 남동생의 와이프가 너무 예뻤나 봐. 뺏어갔어. 남동생의 와이프를 뺏으니까 세례 요한이 책망했어. 어떻게 남동생의 어? 부인을 뺏어갈 수 있습니까? 마가복음 육 장 십칠 절 말씀이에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전에 헤롯이 자기가 동생 빌립의 아내 헤로디아에게 장가든 고로 이 여자를 위하여 사람을 보내어 요한을 잡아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요한이 헤롯에게 말하되 동생의 아내를 취한 것이 옳지 않다 하였습니다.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지금 요한이 헤롯에게 잡혀간 거예요. 율법에는요, 내 형제의 아내를 범하지 말라, 취하지 말라 이런 게 있었어요. 레위기 십팔 장 십육 절 보면 너는 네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내 형제의 하체니라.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이 율법에 있기 때문에 너 어떻게 형제의 와이프를 취하냐? 이거는 옳지 못하다. 그것 때문에 지금은 잡혀가서 감옥에 가둬서 요한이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목이 잘려요. 목이 잘려서 죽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가 잡혀가서 목이 잘려서 죽습니다. 또 더군다나 이 소식을 지금 누가 전해 들었냐면 예수님이 전해 듣고는 예수님이 어떻게 했냐면 도망가요. 따라가서 헤롯을 처치하는 게 아니라 이 소식을 듣고 도망갑니다. 우리 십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십이 절 시작. 예수께서 요한이 잡혔음을 들으시고 갈릴리로 물러가셨다가. 이게 말이 좋아서 물러가셨다지 이게 도망간 거거든요, 지금. 예수님이 잡힌 것을 듣고 도망갔어. 저 구석으로, 총구석으로, 갈릴리, 이스라엘 맨 구석으로. 이게 이해가 가요, 여러분? 자, 요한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하다가 잡혀갔으면 하나님이 이렇게 뭐 불을 내려서 헤롯을 죽이던지 이렇게 도와주셨어야지. 도와주시지 않고 헤롯은 요한을 목을 잘라서 죽였는데 또 더군다나 그 소식을 전해들은 예수가 그걸 그럼 가서 헤롯을 처치했어야지. 자기도 당할까봐 무서워서 지금 도망간 거라니까, 예수님이. 이게 이해가 갑니까? 요한이 누구냐면요, 예수님이 이렇게 말해요. 여자가 난 자 중에 가장 으뜸 가는 자가 요한이야. 그 다음에 예수님 누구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이고 여자가 난 자 중에 가장 으뜸 가는 이 사람들이 지금 체면이 지금 구겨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왜 이럴까? 이게 진짜 뭔 얘긴가?
성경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게 있어요. 예수님과 지금 세례 요한의 이런 루저의 모습, 패배자의 모습, 이것은 아주 중요한 사실을 우리에게 지금 말해주고 있어요. 아주 중요한 사실. 바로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사역은요, 이 세상이 추구하는 힘의 지배 원리와는 전혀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이 세상에 흘러가는 힘의 지배 원리 시스템은 선생님이 가끔씩 얘기하지만 적자생존, 약육강식의 피라미드형에 순응하면서 살아가요. 모든 인간과 동물과 세상이 여기에 순응을 해요. 힘 있는 사람이 꼭대기, 피라미드 꼭대기를 점검, 점령하는 거고, 약한 종들은 그 밑에 있는 거예요. 초식동물이 그래서 밑에 있고, 플랑크톤이 맨 밑에 있고, 초식동물 있고, 육식동물 있고, 그런 거잖아요. 인간 세계도 마찬가지잖아요. 학교에서 공부 잘하는 애는 맨 위에 있고, 공부 못하는 애는 맨 밑에 있어야 되고, 히, 학교에서 힘 센 애들은 맨 위에 있고, 남자들 같은 경우는 힘 약한 애들은 밑에 있고, 여자 같은 경우는 이쁜 애가 위에 있나요? 그건 모르겠어요. 여자의 세계는 모르겠어요. 하여튼 모든 것이 그 힘의 지배 원리에 자, 자연, 동물, 인간 다 순응하면서 살아가요. 근데 지금 예수님의 방법은 그런 게 아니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었으면 처치했어야 되는데 오히려 도망가고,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가 잡혀갔으면 오히려 헤롯을 무찔렀어야 되는데 하나님이 요한이 거기서 죽게 만들어요. 무슨 얘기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고 이제 죽기 전에 본디오 빌라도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육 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을 해요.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다면 내 종들이 싸워, 내 종들, 예수님의 종들이 천사겠죠. 천군 천사들이 싸워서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그러나 이제 내 나라는 여기 속한 게 아니야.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게 아니야. 이 세상 힘의 지배 원리에 나는 따라가는 것이 아니다 라고 말을 해요. 그리고는 온갖 고문과 수치와 모욕을 당하고 십자가를 지신 채 예수님이 이제 죽으셔요. 십자가에서. 예수님 사역을 보면요. 예수님 삼 년 반 동안 이제 공생애라 그래요. 사역을 하실 때 보면 서른 살부터 서른세 살까지 공생애 기간 했는데 한 번도 그 수많은 기적, 성경에 나와 있는 수많은 기적을 자세히 보면 자기 자신을 위해서 하나님의 힘을 사용한 적이 없어요. 배고프면 굶고 피곤하면 막 쪼들어졌어요, 예수님은. 그렇지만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한 번도 하나님의 힘을 사용하지 않았어요. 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 나라의 확장, 복음을 전파하는 데만 하나님의 힘을 사용했다고요. 자, 그러나 많은 기독교인들은요, 예수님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다른 신앙의 모습들을 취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들을 보자고요.
그들은 하나님까지 이렇게 자신의 힘으로 이렇게 끌어들여서 이걸로 이 땅에서 내 힘을 키우는데, 내 소원 성취하는데 이루려고 해요. 우리가 교회에 오는 이유, 내 소원 성취, 내 만족, 내 유익, 하나님 이거 들어주세요. 나 살찌우게 해주세요. 내 자아가 이렇게 살쪄서 내가 나의 비전을 이룰 수 있게 해주세요. 라고 사람들이 많이 기도도 하고 신앙생활을 하는 목적이 거기 있다고요. 신앙생활의 이유가 거기 있잖아요. 많은 사람들을 보면 예수님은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라고 하지 않았다는 거죠. 저는 예전에 이런 책을 봤어요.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시크릿이라는 책 있어요. 쭉 선생님 혹시 모르시나요? 끌어당김의 법칙이라는 혹시 그런 말 모르세요? 도끼 아세요? 도끼? 힙합? 도끼가 도끼가 이런 사상을 굉장히 많이 추구해요. 가사에 많이 써요. 이게 뭐냐면 생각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야. 쉽게 얘기하면 내가 긍정적인 생각을 갖고 나는 잘 될 거야. 나는 부자가 될 거야. 나는 성공할 거야를 계속 암시를 주면 이 온 우주에 있는 기운이 <laughs> 아니 그, 그 책에 그래요. 나를 도와줘서 내가 잘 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끌어당김의 법칙이래요. 시크릿 책이에요. 유명한 책이에요. 근데 정말 그게 허튼 소리가 아니야, 여러분. 정말로. 잘 들어보세요. 무슨 말 하는지. 파블로프의 그 개라는 예전에 그런 실험을 하는 경우가 있었잖아요. 조건 반응. 뭐냐면 개가 있어. 근데 먹을 걸 줘. 고기를 주면서 방울을 딸랑딸랑딸랑 흔들면서 고기를 줘. 항상 같은, 같은 실험을 해요. 나중에는 고기를 안 주고 방울만 딸랑딸랑딸랑 흔들면 이, 가, 이 개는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침을 흘려요. 또 먹을 거 주는지 알고. 이 사람의 정신과 생각과 마음이 육신을 지배하는 거야. 그거 아세요? 물 있잖아요, 물. 아유, 너는 참 물이 맛이, 맛있게 생겼네. 너는 참 영양가가 좋아 보인다. 넌 참 예쁘다라고 물에 계속 말을 한 다음에 물을 먹으면 정말 맛이 좋아진대요. 또한 아주 큰 나무 같은 게 있어도 삼십 일 동안 그 나무를 욕하고 저주하고 소리 지르면 그 나무 정말로 찌들어서 죽어버린대요. 이건 뭐냐면요, 분명히 어떤 정신적인 것이 이 어떤 힘이 이 물질 세계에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우리 정신적인 것이. 그쵸? 이 시크릿, 이 끌어당김의 법칙도 마찬가지야. 그래서 도끼가 그렇게 큰 부자가 됐다고 <laughs> 지는 말이에요. 아니 근데 그게 일리가 있어. 그럼 이제 여러분 어떻게 생각할 거야? 아유, 나도 그러면 그 생각까지 나는 그렇게 생각해야지. 나 공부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잘할 수 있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요거를 교회까지도 요걸 끌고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걸 이 사상을 교회로 끌고 와서 아주 대박을 터뜨린 교회가 있어요. 여러분 아신지 모르겠는데 조엘 오스틴이라는 목사가 있어요. 미국에 레이크우드 교회라고 미국의 가장 큰 교회. 긍정의 힘 아세요, 선생님? 그거 유명한 책이잖아요. 긍정의 힘, 뭐 잘 되는 나, 그 책을 쓴 조엘 오스틴이라는 목사가 있는데 요 사상을 그대로 갖고 온 거야. 이 시크릿의 사상을 교회에다가. 그러니까 여기다 하나님만 들어온 거야. 하나님 믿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기도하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질 거야.
사람들이 벌떼같이 몰려들어서 그 교회가 엄청 크고요. 긍정의 힘이라는 책은요, 기독교 초유 사상의 베스트셀러예요. 성경 다음인 것 같아. 아직까지도 잘 팔려. 여기 나온 지가 십 년이 넘은 책인데. 그만큼 사람들은 이 사상을 선호한단 말이에요. 긍정의 힘, 잘 되는 나. 하나님께 기도하고 꿈을 포기하지 말고 믿어, 믿어, 믿어. 잘 될 거야. 이것이 오늘 많은 기독교인들이 추구하는 신앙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잘 들어요. 정작 중요한 거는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는가가 중요한 거예요. 그렇죠? 정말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하는가? 아니에요. 성경은 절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아요. 지금부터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근거를. 성경은 오히려 이 땅에서 내 힘을 키워 소원성취 이뤄가 아니라 너 자신을 부정해라, 부인해라 이렇게 말한다고요. 저 천국, 보이지 않는 천국이 진짜고 지금 여기 현세, 네가 살고 있는 이거는 illusion, 환상, 헛개비, 그림자야. 잠시 스쳐 지나가는 거야. 여기서 네 힘을 키우고 승부를 내는 것이 아니라 저 천국을 위해서 이 땅의 것을 포기해라. 너 자신을 부정해라. 라고 말해요. 성경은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 제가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이 땅의 것 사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 힘을 키우지 말라는 거예요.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다 말을 하잖아요. 조엘 오스틴의 가짜 복음은요, 이런 자기 부정, 십자가, 이런 죄에 대한 회개, 이런 것이 결여됐어. 이런 거 전혀 없어. 그냥 오직 다 나, 나야 나. 나 잘 살게 해주세요. 나 풍요롭게. 내 이 육신, 육체, 이 땅에서의 현세, 이거 복받게 해주세요라고 점철되어진 이거 가짜 복음이에요. 근데 여기 많은 기독교인들이 다 함몰돼 있어요. 우리는 비록 이 세상에서는 아까 그 예수님처럼 그 목배임 당한 세례 요한처럼 얻어 터지고 자빠지고 예수 믿는다고 모욕을 당하고 빼앗기고 그래도 그 좁은 길을 가는 자들이라니까요. 기독교인들은요, 여러분. 그냥 세상이 오른뺨 때리면 왼뺨을 대주고 저기 오리 가자 그러면 그 사람 십리 가고 이 겉옷 뺏어가면 속옷도 주고 이렇게 loser, 당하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 게 기독교예요. 이게 이해가 가냐고. 여러분 이걸 받아들일 수 있겠냐고. 예수님의 행보를 보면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세례 요한이 말씀을 전하다 잡혀간다니까요. 성경에 보면 많은 선지자들이 다 그래요. 예레미야 선지자 얼마나 얻어 터졌는지 몰라요. 항상 하나님 말씀 전하다 얻어 터지고 감옥에 가고, 바울도 그렇게 하다가 목배임 당하고 죽고, 오늘 세례 요한도 죽고, 예수님은 또 도망다니고.
잘 생각해 보라고. 정말 기독교가 뭘 얘기하는지, 성경에 뭘 얘기하는지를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예수님 힘이 없어서 도망갔겠습니까? 솔직히? 아닐 거예요. 왜 지금 도망가고 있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돼. 왜 세상 방법을 취하지 않고 있는지. 어. 왜 웃어? 무슨 말인지 알아? 잘 들어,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아유, 큰일 났네, 이거. 무슨 말인지 알아야 되는데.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진짜 오늘. 여러분. 알죠? 잘 들어보세요. 자, 예수님이 그래서 지금 헤롯을 피해서 어디로 갔냐면 갈릴리 가버나움이라는 동네로 갔다 그랬어요. 이 가버나움 갈릴리로 간 이유가 있어. 마태복음 우리가 읽었던 거 사 장 십삼 절 말씀. 나사렛을 떠나 스불론과 납달리 지경 해변에 있는 가버나움에 가서 사시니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에 일렀으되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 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빛이 비쳤노라 하였느니라 이랬어요. 무슨 말이냐면 갈릴리 지방에 간 이유가 뭐냐면 갈릴리는요 저 구석이라 그랬어요. 이스라엘의 길쭉해 지도가 저 끝에 북쪽에 있어요. 갈릴리는. 거기는 외세의 침략을 항상 많이 당했어. 앗수르의 침략도 당하고 나쁜 놈들이 막 쳐들어와. 이방 나라들이. 어? 그래서 피가 섞였어. 그러니까 다른 이방 사람들이 들어와서 살아 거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선민 사상이 강했다고. 우리만이 하나님의 선택된 민족, 선민이야. 그러니까 피가 섞인 사람들은 무시했어. 그 갈릴리 지방 사람들을 엄청 무시했단 말이야. 소외받은 사람들이었어. 그 사람들은. 근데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요, 그 갈릴리 지방에서 제자들을 불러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이 다 그 지방 거의 출신이거든요. 그리고 예수님의 거의 삼 년 반의 사역의 거의 삼분의 이 이상이 거기에서 했어요. 갈릴리 지방에서. 그 소외된 땅. 그 이유가 있어요. 바로 갈릴리가 그렇게 세상 힘을 지배하는 사람들이 추구하는 그런 게 아니라 이렇게 루저들 막 사람들에게 비난받고 소외받은 그런 사람들이기 때문에 병자, 소경, 절름발이, 어둠 속에 있는 자들, 비주류 쉽게 얘기하면. 그래서 예수님이 항상 그런 자들 곁에 있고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신 거예요. 이해가요? 교회를 이렇게 세울 때 목회자들은 어떻게 하냐면 뭘 얘기하냐면 야, 아파트 단지 옆에 있어야 돼. 목이 좋아야 돼. 그리고 무조건 서울에다가 해야 돼, 교회는. 그러니까 교회가 하나, 하나 건너 하나잖아. 막 지하에도 있고 막 그래요. 근데 무조건 서울에 해야 돼. 왠지 아세요? 사람들이 모여야 되니까. 그게 아니라니까? 교, 교회는 세상 힘을 추구하는 게 아니라 그랬잖아. 예수님이 정말로 그런 세상 힘을 추구할 거면 갈릴리에다 사역하시면 안 되고 저 예루살렘 가야지. 사람 많은 데 가야지. 그리고 예수님이 기적을 막 행해야지. 사람들 끌어 모여야 되니까. 이 머릿수가 돈이니까. 성도들. 교회는 그런 게 아니야. 누가 오든 안 오든 정말 가난한 사람들, 비참한 사람들, 소외받은 사람들이 있는 그곳, 갈릴리 같은 곳에 교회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안녕, 오강아.
왜냐하면 그런 자들이 복음을 받아들인다니까요. 세상 힘을 추구하는 자들은요, 하나님을 절대 못 받아줘요. 하나님의 복음을 안 받아줘. 왜? 반대니까. 나는 세상에서 잘 살고 힘을 추구해야 되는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laughs> 나 흉내내니? 그렇게 하지 않으니까 못 받아주는 거야, 복음을. 잘 들어보세요. 성경을 읽어드릴게요. 누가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 이런 비유를 예수님이 말을 해요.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이 잔치가 천국을 의미해요. 잔치할 시각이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나이다 하매, 자, 한 사람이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소서 하라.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다섯 겨리를 샀음에 시험하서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무슨 말이냐면 어떤 사람이 잔치를 벌였어요. 근데 사람들이 다 바빠. 난 장가 들어야 되고 나는 밭을 샀고 나는 일을 해야 돼서 천국에 못 가겠습니다. 난 잔치에 참여 못 하겠습니다. 하니까 집 주인이 노하여 화났어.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에 가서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이렇게 말을 한다고요. 무슨 말이냐면 힘 있는 사람들, 세상 힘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천국에 가고 싶은 마음도 없고 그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렇게 천국은 가난하고 약한 자들일 것이에요. 이런 갈릴리 같은 그런 어두운 곳에 이 복음의 빛이 비추면 거기에서 이렇게 회개의 역사가 일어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외친 한마디가 그거였잖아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라. 오늘 예수님이 똑같이 외친 것도 이 사실 우리 십칠 절 말씀이에요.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니라. 예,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있느니라. 그 어두운 곳 갈릴리 그 소외받은 곳에 이게 회개의 빛이 비치면 그들이 이렇게 구원받고 천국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난한 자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거고, 즉 우리가 이 복음을 받기 위해서는 우리는 세상 힘을 추구하는 사람이 되면 안 돼요. 그러면 결코 예수님의 복음을 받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종교인은 될 수 있겠죠. 교회 와서. 왜? 보험은 하나 들어야 되니까. 죽으면 천국은 가야 될 것 같으니까 보험 차원에서 교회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겠지만 진짜 마음이 움직이고 내가 진짜 신앙의 세계관을 갖고 있는 진짜 참 기독교인은 아니에요. 진짜 가난한 자들이 돼야 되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무슨 말을 했습니까? 기독교는요, 세상 힘을 추구하는 종교가 아니라고 했어요, 여러분.
전능한 힘을 가진 어떤 그런 절대자를 내가 빌어서 그분에게 빌붙어서 내 소원 성취, 내 자아를 살찌우는 그런 종교가 아닙니다. 오히려 기독교는 뭐라 그랬어요? 자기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따라서 자기 목숨까지 버리고 십자가를 짓는 그런 종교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죄 죽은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랬거든요. 내 자아를 살찌우는 게 아니라니까요. 내 소원 성취 이루려고 교회에서 기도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뭘 찾으려고 지금 오늘 이 자리에 지금 왜 나왔습니까? 여기서 뭘 얻어가려고 나왔어요, 여러분? 여기가 지금 여러분들 여가 생활하는 곳이에요? 아니면 친구들 만나서 커뮤니티 장소예요, 여기가? 물론 그 부분도 있겠지. 여러분 아직 어리니까 이해해요, 충분히. 근데 그게 주가 돼서는 안 돼요. 그리고 여러분 중에 나이도 어느 정도 있고 신앙생활도 어느 정도 한 친구들은 아직도 변화가 안 됐고 이 마음속에 그 복음이 없다면 심각하게 생각해야 돼. 내 영이 얼마나 지금 죽어 있는지. 살아있다고는 하나 좀비 아시죠? 자기 좀비가 그거예요. 시체인데 모습은 살아있는데 내 상태가 지금 어떤지를 정확히 판단을 해야 돼요. 여러분이 지금 이 자리에 오신 것은요, 하나님이 불러주셔서 오신 거예요, 사실. 하나님이 불러주시지 않으면 이런 말씀을 들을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들은. 또 이런 말씀을 들었을 때 마음에 뭔가 찔림이 있고 회개의 역사가 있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정말로 사랑하셔서 불러주신 거라니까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요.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전도사님 뭐라고 막 얘기해도 여러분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자기 자식을 때리지 누가 안 때리겠습니까? 남의 자식 때리지도 않잖아요. 자기 자식은 초벌 때리라고 그랬어요, 성경에. 정말로 영적으로 깨어나야 되고 살아나야 되고 신앙생활 이렇게 하면 안 되니까 너무나 안타까워서 이렇게 말씀드린다. 정말 너무나 너무나 안타까워요. 정말. 내가 여길 떠나서 너네가 정말 그게 정말 잘 되는 거면 더 좋은 전도사가 오면 나는 지금이라도 떠나고 싶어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거는 너네들이 정말 신앙에서 자라날 수 있는 방법이 뭐냐를 고민할 뿐이에요. 내가 능력이 없어서 일 년 내내 이렇게 전했는데도 변화가 없다면 정말 내가 떠나는, 떠나는 게 맞나? 정말 좋은 분이 오셔서 여러분을 깨우치는 그런 영적으로 깨우쳐야 되는 게 맞나? 이런 고민을 할 수밖에 없어요. 저는 제 입장에서는. 변화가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희희랑랑 그냥 좋게 그냥 재밌게 지내고 싶지가 않아요. 말씀을 전하는 입장으로서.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끊임없이 질문을 하세요. 내가 성도 맞나? 내가 진짜 성도 맞는가? 내가 성도라면 내가 어떻게 사는 게 맞는가? 내가 지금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는 사람 맞아? 내가 정말 이 갈릴리 사람 맞아? 심령이 가난한 사람 맞아? 내가?
내가 하나님을 내 힘으로 의지해서 살아가는 사람 맞아? 아니면 내 욕구, 이생의 자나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따라가는 사람인가? 내가 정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세상 힘의 지배를 추구하지 않는 진짜 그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 맞아? 이런 질문들을 끊임없이 해야 돼. 끊임없이. 내 정체성에 대해서. 그리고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여러분 하나님 말씀에 여러분 자신을 복종시켜야 된다고요. 여러분 육신을, 여러분의 생각을. 그렇지 않으면 여러분 다 멸망이에요. 죄송하지만. 저는요, 우리가 있는 이곳이 갈릴리가 되기 바랍니다. 우리 시간 잠깐 기도할 때 여러분 세상 힘을 키우는 세상적 그런 방법으로 우리 교회를 만들어가지 맙시다. 이곳엔 정말 심령이 가난하고 우리 애통한 마음이 있는 사, 우리들이 모였으면 좋겠어요. 여기가 갈릴리가 돼야지 우리 주님이 오실 거 아닙니까? 지금 예수님이 어디에서 사역하셨다 그랬어요? 갈릴리에서 사역을 하셨어요. 병자들과 가난한 자들과 애통하는 심령들이 모인 곳에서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계셨는데 지금 우리 안에 그런 가난한 마음이 없다면 예수님 이곳에 오시겠어요? 안 오셔요. 이 시간 우리 잠깐 기도할 때 여러분 정말로 이 시간 잠깐 내가 정말 신앙인이 맞는지, 내 정말 가난한 자가 맞는지, 내 마음에 예수님을 따라가는 마음이 있는지, 아니면 그런 거 다 필요 없어, 그냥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살면 장땡이다 라는 마음이 있는지, 혹시 그런 마음이 있으면 이 시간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내 마음을 다시 변화시켜 주시고 정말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가난한 마음 허락하여 주세요라는 마음으로 이 시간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세상 힘의 지배가 우리를 가득 채웠습니다. 아버지 적자생존과 약육강식의 이 세상 시스템에 우리도 어쩔 수 없이 길들어져서 아버지 이 세상 힘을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버지 이런 곳에는 주님이 계실 수 없습니다. 소외받은 자들 그 갈릴리 같은 곳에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우리는 아버지 힘들고 어렵지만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해주시옵소서. 넓은 길이 아닌 좁은 길을 걸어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힘을 추구하지 않는 자들이 되게 해주시고 애통하고 상한 심령이 있는 자들, 우리 마음에 그런 하나님의 사랑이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웃을 사랑하며 아버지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을 대는 자들 되게 하시고 아버지 오리를 가는 자들에게 십리를 가며 겉옷을 뺏는 자들에게 속옷까지 나눠줄 수 있는 아버지 그런 자들 되게 해주셔서 그런 가난한 마음 속에, 그런 애통하는 심령 속에, 그런 사랑하는 마음 가운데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는 믿음의 신앙으로 우리가 자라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곳에 정말 그리스도가 계십니까? 우리 마음이 가난한 자가 되지 못한다면 이곳은 갈릴리가 될 수 없음을 이 시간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곳이 갈릴리가 되어서 정말 우리 마음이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서 세상 힘을 추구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그리스도만으로서 만족하며 그 진리를 향해 그 좁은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아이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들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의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